자, 나무도마 몇 개?
백이십육.
백이십다섯 개가 있대. 자, 그때 겉면에 색칠을 한대요. 흐트러뜨린 후 백이십다섯 개 중 하나 탁 골랐는데 두 개의 면만 색칠이 되어 있을 확률을 생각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
어?
자, 그러면 엄청 쉽죠?
뭐라?
<clears throat> 자, 자, 세 개가 색칠이 된 거는 모서리 쪽이겠지.
네,
모서리 쪽에 세 면이 다 색칠이 됐으니까 요거를 기본으로 생각해 주면 되겠지. 총 몇 개?
네, 여덟 개.
세 면이 색칠된 거는 여덟 개. 그럼 두 개의 면이 색칠되어 있는 부분은 몇 개가 있을까? 몇 개? 모서리 쪽이다 이 말이겠죠? 여기랑 여기를 색칠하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여기 모서리가 총 몇 개 있어? 정육면체가 열두 개 있잖아요.
네, 겹쳐 있어.
어, 한 모서리당 몇 개? 세 개씩. 그래서 삼 곱하기 몇 개? 열두 개. 그래서 서른여섯 개다 뜻입니다.
응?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하나의 면에만 색칠되는 거를 생각해보면은 하나의 이 면에 이 면에 <clears throat> 자, 꼭지 쪽은 세 개가 표, 세 개의 면이 색칠이 되는 부분일 것이고, 모서리 쪽은 두 개씩 표현이, 두 면이 표현이 되는 것이고, 그럼 이쪽에 있는 이 아홉 개가 딱 표면 한 군데만 색칠이 되는 곳이다. 페인트 칠이 되는 것이다. 그럼 몇 군데? 여섯 군데의 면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한 면당 몇 개? 아홉 개씩. 여섯 부분. 오십네 개다 이 말이 된 거예요. 그럼 빵개가 되는 거는
가운데.
한꺼풀 벗겨내면 되잖아. 맞죠? 한꺼풀 벗겨내면 안, 안쪽에 있는 거는 전부 다 어때? 색칠이 안 돼 있을 거다 이 말인 거잖아요. 그러면 한꺼풀 벗겨내면 가로로 몇 개 있겠어?
세 개, 세 개, 십.
세 개. 세로로 높이로 세 개씩 있는 정육면체가 작은 게 형성이 될 거다 이런 뜻입니다. 세 개, 세 개, 세 개. 총 몇 개? 스물일곱 개다 이 말이 된 거야. 그래서 확인 네 개를 더해보자. 둘이 더하면 사십사, 둘이 더하면 구십, 팔십일, 더하면 백이십오. 딱 맞죠?
근데 전체적으로 삼십육 개.
됐어요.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백이십오 분의 서른여섯 개 하면 끝이다 이 말이 된 거야.